안녕하십니까? 등산 마스터입니다. 팔공산은 영남의 명산이자 천년 불심과 웅장한 자연이 공존하는 곳입니다. 단순히 오르는 것을 넘어 우리는 산이 가진 의미를 알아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산행 지도를 새로 그릴 팔공산 핵심 등산 코스 10가지를 10분간 심층 해설로 완벽하게 분석합니다. 지금부터 거리, 시간, 난이도 변화, 숨겨진 약수터까지 모든 디테일을 놓치지 마십시오. 코스 1 갓바위 주차장, 갓바위, 노적봉, 신령봉, 동봉, 염불암, 동화사 주차장. 거리 시간 약 17km, 9에서 10시간 소요. 난이도 상급. 초반 갓바위 계단과 후반 긴 하산길의 콤보. 심층 해설. 이 코스는 갓바위의 1000개의 돌계단을 오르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이 구간은 해발 고도 약 400m를 빠르게 치고 올라가며 초반 체력 소모가 극심합니다. 갓바위를 지나면 노적봉까지 비교적 완만한 능선길이 이어지지만 이는 잠시 숨을 고르는 구간일 뿐입니다. 신령봉을 넘으면 비로소 팔공산의 핵심 능선에 진입합니다. 특히 동봉에서 염불암으로 하산하는 길은 약 4km 이상 대부분 돌계단과 너덜지대로 이루어져 있어 마지막까지 무릎 보호대와 스틱에 의지해야 합니다. 마지막 식수 보충 지점인 염불암 약수터를 놓치지 마십시오. 가을 단풍철에는 동봉 능선에서 바라보는 갓바위 쪽 풍경이 압권입니다. 코스 2 북지장사, 인봉, 노적봉, 동봉, 수태골 주차장. 거리 시간 약 12km, 6에서 7시간 소요. 난이도 중상급. 노적봉 급경사 주의. 심층 해설. 북지장사는 통일신라 시대 창건된 고즈넉한 사찰로 산행 시작부터 역사적 정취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코스의 핵심 변곡점은 인봉을 지나 노적봉으로 치고 올라가는 구간입니다. 이 구간은 밧줄을 이용해야 하는 암릉 구간이 포함되어 있어 갑작스러운 난이도 상승에 당황할 수 있습니다. 노적봉 정상에 서면 팔공산 주능선과 대구 시내 조망이 동시에 펼쳐집니다. 하산은 수태골 방면으로 진행하며 수태골 계곡 주변은 여름철에도 시원한 바람이 불어 피로를 풀기에 최적입니다. 수태골 주차장 근처의 용두골 약수터는 하산 후 등산객들이 가장 선호하는 쉼터입니다. 코스 3 케이블카, 낙타봉, 서봉, 비로봉, 동봉, 염불암. 거리 시간 약 8km, 4에서 5시간 소요. 난이도 중급. 체력 소모를 줄이는 가장 효율적인 코스. 심층 해설. 이 코스는 시간을 아끼고 주능선의 조망에 집중하고 싶을 때 선택합니다.
케이블카를 타고 7분 만에 해발 약 800m까지 도달합니다. 케이블카 하차 후 만나는 낙타봉은 팔공산 주능선 사진의 대표적인 포토존입니다. 능선을 따라 서봉, 비로봉으로 이어지는 길은 비교적 걷기 좋지만 비로봉 주변 군사시설 우회로가 복잡하니 지도를 잘 확인해야 합니다. 계절에 관계없이 조망이 우수하며 특히 겨울철 상고대가 피었을 때의 경치는 팔공산 최고로 꼽힙니다. 염불암 약수터를 이용할 계획이라면 염불암으로 빠지기 전 충분히 물을 비축해야 합니다. 코스 4 부인사, 번개맞은 나무, 톱날능선, 서봉, 비로봉, 염불암, 동화사 주차장. 거리시간 약 13km, 7에서 8시간 소요. 난이도 최상급 매우 위험. 전문 산행가만 도전. 심층 해설 이 코스는 팔공산의 극한 도전이라 불리는 톱날능선을 포함합니다. 부인사에서 출발하여 번개 맞은 나무를 지나면 본격적인 톱날능선이 시작되는데 안전장치 없는 날카로운 암릉 구간이 연속됩니다. 고소공포증이 있다면 절대 피해야 하며 반드시 암벽 등반용 장갑과 안전장비를 휴대해야 합니다. 톱날능선을 통과한 후 서봉에 도착하면 비로소 극한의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출발 전 부인사 약수터에서 식수 보충이 가능하지만 능선에서는 물 보충이 불가능하므로 여름철에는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이 코스는 기상 상황에 매우 민감하니 우천시에는 무조건 우회하십시오. 코스 5 치산계곡, 신령재, 동봉, 비로봉, 진불암, 수도사 주차장. 거리시간 약 16km, 8에서 9시간 소요. 난이도 상급. 긴 오르막과 하산길. 심층 해설 치산계곡은 팔공산의 북쪽 깊숙한 비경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코스 초반은 치산폭포 등 아름다운 계곡을 따라 걷기 좋지만 신령재까지의 오르막은 체력적으로 가장 힘든 구간입니다. 이 긴 오르막을 지나 주능선에 오르면 동봉으로 이어지며 여기서부터는 팔공산의 광활한 조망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하산은 진불암을 경유하여 수도사 주차장으로 내려갑니다. 진불암은 팔공산에 숨겨진 암자 중 하나로 잠시 사색에 잠기기 좋은 곳입니다. 치산계곡 주변 약수터를 최대한 활용하되 하산 후 수도사 방면은 대중교통 연계가 매우 불편하니 자차 회수 계획을 철저히 세우십시오. 코스 6 동산계곡, 원효굴, 비로봉, 서봉, 수태골. 거리시간 약 10km, 5에서 6시간 소요. 난이도 중급. 균형 잡힌 오르막과 하산. 심층 해설 이 코스는 원효 대사가 머물며 수행했다는 원효굴을 경유하는 역사적인 코스입니다.
동산계곡의 시작은 비교적 완만하여 몸을 풀기 좋지만 원효구를 지나면서 비로봉으로 이어지는 오르막은 난이도가 점차 상승합니다. 이 코스는 동봉을 우회하고 비로봉과 서봉을 모두 찍고 하산할 수 있어 핵심 봉우리 인증에 가장 효율적입니다. 하산길인 수태골은 팔공산에서 가장 많은 등산객이 이용하는 하산로 중 하나입니다. 수태골 주차장에 도착하면 시원한 약수로 땀을 씻어낼 수 있습니다. 봄철에는 진달래 군락을 만날 수 있는 구간입니다. 코스 7 파계사, 파계봉, 한티재 주차장 서부 횡단. 거리시간 약 7km, 3에서 4시간 소요. 난이도 초중급. 짧은 능선 산행. 심층 해설 파계사는 영조의 왕자 잉태 전설이 깃든 곳으로 산행 전후 문화적 의미를 더합니다. 이 코스는 팔공산 서쪽 능선을 부담없이 횡단하는 코스입니다. 파계봉까지 오르는 길이 코스의 난이도를 결정하며 이후 한티재까지는 비교적 부드러운 능선길입니다. 파계사 주변 약수터에서 식수 보충 후 가벼운 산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만 하산 지점인 한티재 주차장은 대중교통 이용이 매우 불편하므로 차량 이동 계획이 필수적입니다. 종주를 위한 체력 테스트 코스로도 많이 활용됩니다. 코스 8 한티재, 파계봉, 톱날바위, 서봉, 비로봉, 염불암, 동화사 주차장. 거리시간 약 18km, 9에서 10시간 소요. 난이도 상급. 톱날바위 구간 포함 시 최상급. 심층 해설 이 코스는 팔공산 서쪽의 시작점인 한티재에서 동쪽으로 주능선을 타고 가는 가장 정석적인 종주 코스 중 하나입니다. 초반 한티재에서 파계봉까지 꾸준한 오르막으로 워밍업이 필요합니다. 이후 톱날바위에 도달하게 되는데 코스 4와 마찬가지로 이 구간은 위험하니 반드시 우회로를 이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서봉, 비로봉을 모두 밟고 난 후 해질 무렵 염불암으로 하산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장거리 산행이므로 비상식량과 헤드랜턴을 반드시 휴대해야 합니다. 코스 9 한티재, 비로봉, 동봉, 갓바위 주차장. 거리시간 약 20km, 11에서 12시간 소요. 난이도 최상급. 체력, 시간 계획의 극한 도전. 심층 해설 이 코스는 팔공산 서쪽 끝에서 동쪽 끝까지 모든 것을 횡단하는 최장거리 종주 도전입니다. 완벽한 완주를 위해서는 새벽 45시 출발을 권장하며 체력 안배를 위해 1시간마다 10분씩 휴식하는 철저한 계획이 필요합니다.
코스 10한티제, 비로봉, 은해사. 거리시간 약 15km, 7에서 8시간 소요. 난이도 상급. 심층 해설 주능선 종주 후 영천 방면으로 하산하여 은해사에 도달하는 코스입니다. 은해사는 팔공산 5대 사찰 중 하나로 하산 후에 문화적 보상이 큰 코스입니다. 은해사 계곡의 아름다운 숲길을 따라 내려오는 길은 긴 산행으로 지친 몸을 달래주기에 충분합니다. 우리는 오늘 10가지 팔공산 핵심 코스의 깊은 디테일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어떤 코스를 선택하든 철저한 준비만이 안전한 산행과 완벽한 성취감을 보장합니다. 코스 4와 8의 톱날능선은 우회하고 종주 코스에서는 비상식량과 헤드랜턴을 잊지 마십시오. 이제 여러분은 팔공산을 완벽하게 정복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도전하고 싶은 코스는 몇 번인가요? 여러분의 다음 산행 계획과 질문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등산 마스터의 다음 가이드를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